따라서 맛도 좀 다르다고 해요. 좀 작은 거 같은 경우에는 좀 오독오독 씹히는 맛이 강해서 회나 구이로 먹으면 좋고요. 좀 큰 거는 삶아 먹으면은 좀 단맛이 나기 때문에 그렇게 먹으면 좋다고 합니다.
예, 아, 전복 회도 회지만 저는 그 간장에 담가놓은 전복장
네. 네. 아.
전복게장, 야.
그거 한번 간절히 먹어보고 싶습니다. 자, 이어서 나는 자연에 산다 시간인데요. 오늘은요, 대를 이어서 감귤 농장을 운영하는 부부를 만나러 제주도로 다녀왔습니다. 함께 떠나보시죠.
참 이쁘다 이뻐.
풍요로운 자연과 더불어 소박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이웃들의 이야기.
음.
나는 자연에 산다. 아름다운 풍경이 펼쳐진 이곳은 제주도. 황금빛 드넓은 농장에서 감귤 수확이 한창인데요. 음, 보기만 해도 상큼한데요. 오늘의 주인공은 이 감귤과 사랑에 빠진 젊은 부부입니다.
어, 젊으시네요.
만나볼까요?
웃지마.
안녕하세요. 저희 생생정보통에서 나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구성훈, 장진희 부부를 소개합니다.
오.
올해로 결혼 오 년 차를 맞은 부부. 결혼과 동시에 가업을 물려받아 감귤 농장을 꾸려오고 있는데요.
저런 데는 향이 좋겠죠.
색깔도 예쁘고요.
그런데 부인의 몸이 좀 무거워 보여요. 아, 혹시 맞죠?
떨어뜨리지 마. 지금이 이십육 주째야. 삼월 달에 나와요.
아이고,
일하셔도 괜찮으세요?
주문은 많고 남편 혼자는 안 되고 일손을 빌려봐도 마음에 들게 내 일처럼 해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배가 불러와도 일을 하게 되더라고요.
예.
무리하지 마세요.
야, 오늘 딴 거는 내일 다 보내야 될 거 아니까. 어? 빨리 따야지, 그러니까.
놀지 않잖아. 어, 같이 만들어 놓고 왜 나 혼자만 해봐야 되나?
야, 나는 그, 귤, 다 신경 쓰고 이렇게 하네.
나도 신경 썼죠.
그냥 저기, 따는 게 너무 느려가지고. 오전에 작업하고, 오후에 와서 귤 따고, 이렇게 하면은 빨리빨리 움직여야 돼요. 근데 와이프가 아직 그게 부족해요.
아, 몸이 무거우시잖아요.
남편은 오로지 일 생각. 배 한번 애 가져봐봐라.
야, 옛날에는 다 그거 했적에.
가져가서 비우세요. 옛날 이야기 맨날. 옛날 여자랑 결혼하지 왜 나 여자랑 나 같은 사람이랑 결혼했나? 나 꼬시지 말주게.
아내가 불났다.
그냥 무뚝뚝해요. 연애할 땐 몰랐는데. <gasps> 연애할 때는요, 울면 달래주고 깜짝 선물해주고, 결혼하니까 어항에 물 관리 안 해주더라고요.
진짜 얼마나 잘해주는데. 괜히 뭐, 씨. 제주도에 또 남자들이 약간 좀 무뚝뚝한 경향이 있어요.
말로는 티격태격해도 농담 한 번에 금세 화가 풀립니다.
아연아, 이리 와봐, 유안아.
이때 등장하는 부부의 둘째. 이름이 좀 남달라요.
어머, 아이가 둘이나 있어요.
부유한 군입니다.
이름이 부유한.
이름이 왜 부유하나요?
부유한! 어, 이름 좋다.
이름이 기억에 남으라고. 네, 특이한 이름 찾다 보니까 예,
예.
정말 부유한 어린이네요.
이렇게 해서 그냥 부유한이라고 짓게 됐어요.
웃음이 해맑은 이유 숙녀는요, 첫째 부아연양입니다.
아현이.
응. 어, 엄마 가위 줄게. 응?
어떤 거 기다.
어? 설마 지금 귤 따는 거예요?
어?
와우.
또, 또, 됐어.
잘하네.
귤꼭지까지 깔끔하게 마무리해주는 실력 대단해요.
일꾼이네요.
누나를 따라하는 유한이도 어, 잘하네요.
이거 잘해야 부유하게 살 수 있다.
지금 따는 거 보니까 <laughs> 엄마보다는 잘 따는 것 같아.
나 티는 못 속이네.
<laughs>
내가 더 잘, 제가 더 잘 따져. 나이가 몇인데.
엄마 아빠만큼이나 귤을 좋아하는 아연이.
귤 어때요?
맛있어요.
냠냠냠 씹어.
식사.
이렇게 예쁜 손자 손녀도 볼 겸 할아버지가 농장을 찾았습니다.
잘 따고 있어?
왔어 와?
이 실적 위주로 모든 걸 하려고 하지 말고 이 어린애기 나르듯이 해야 돼.
어떻게 조심히 따요?
어떻게 조심히 따요? 정성스레 따야 하는 거지.
저는 잘하고 있는데. 네. 다음에는 제가 더 수확량이 많고 그러지 않을까 싶어요.
날 따라잡고 일 년 안에 따라잡겠다고 하는 건 좀 무리수 같은데요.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아버님 걱정하지 마세요.
귤이 참 좋네요.
부부의 정성이 빚어낸 감귤, 싱싱함이 살아있네. 두 분만의 노하우 좀 알려주세요.
어,
이렇게 비탈진 지형에 있으면 아무래도 물 빠짐이 쉬워가지고 당도가 좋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쪽 지역에 이렇게 하게 됐죠. 예.
나이는 어려도 지형과 토양의 성질까지 따져가며 농사를 짓고 있는 부부, 이뿐만이 아닙니다. 판매도 직거래로 야무지게 해내고 있는데요. 직거래의 첫 번째 단계, 하루 동안 수확한 귤들을 크기별로 선별하는 작업입니다. 그런데 따로 골라내는 감귤은 뭐예요?
상태 안 좋은 거죠.
<laughs> 저 주시려고요?
약간 못생기거나 비품들 그런 것도 골라내는 거죠.
아, 하지만 요것도 그냥 버리는 게 아니라 주스 공장에 보내 활용한다는 거 제게 아니네요.
주스로 먹을 수 있죠.
선별 과정을 통과한 귤들은 택배를 통해 전국으로 보내집니다. 들어온 주문을 정리하는 일은 부인의 몫인데요.
오늘 나간 물량입니다. 여기요.
오늘 몇 개나?
한 칠십, 팔십 개 정도 돼요.
알았어. 알았어.
칠, 팔십.
수고해요.
어, 알았어.
수고한다 할 때까지 안 떨어져요.
아,
수고 안 싸고 해요.
진짜 무뚝뚝하시다.
수고 안 쓰다 하면 되지.
알았어.
<laughs>
아, 좀 해주세요, 한번.
수고 많아. 아, 나와.
아요.
우리한테 그런 말 안 하세요.
그냥 나도 수고하는데.
에이.
과일은 싱싱함이 생명, 지체할 시간 없이 바로바로 포장, 배송해야겠죠? 공들여 키운 감귤들을 떠나보낸 심정, 어떠세요?
그냥 하나하나 그냥 뭐 제가 키운 애 같아요.
직거래를 하니까 사람들이 이제 싱싱한 거 알아봐 주시고 그러니까 제일 뿌듯한 것 같아요.
그날 밤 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 부부. 남편은 아이들과 노느라 정신이 없습니다. 이번에도 아이들만 챙기나요?
애들이랑만 놀지 말고 나랑도 좀 놀아. 내 목소리는 안 들려?
어, 어, 왜?
구성훈 씨! 집에 오면 매일 저렇게 애 껴, 껴안고 있어요.
어,
놀아주고.
어, 집에.
남들은 결혼하면은 그래도 애들보다 와이프가 좋다던데. 저희 남편은 애들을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왜 이래, 이 영감쟁이가.
아,
갑자기 남편이 서운해하는 아내를 데리고 방으로 데려가는 이유는?
왜 이러세요?
어,
뭐, 얼마나 해주려고 그랬어, 원래.
어, 진짜 시원하다.
종일 고생한 아내를 위해 말 대신 안마로 마음을 전하는데요.
여기를 눌러줘야 시원해.
감귤 농장에서랑 영 다르신데요?
네, 저희 할아버지 조남이 부태자 화자인데, 근데 와이프가 또 태화동에 살아요. 네, 친정이 태화동인데, 그래서 저희 할아버지가, 태화 할아버지가 태화강을 흐르면서 태화동에 있는 그 손자 며느리감을 저한테 보내신 것 같아요.
이야,
운명이네요.
직장 선후배 사이로 만나 연애 끝에 결혼까지 이룬 부부. 그 후 도시를 떠나 이곳 제주까지 내려오게 됐는데요.
미치겠다.
어.
아, 쑥스럽네.
제 개구쟁이, 그러, 그러고
살던 곳을 떠난 아쉬움보단 무뚝뚝해진 남편이 불만입니다.
제가 잘해줘야 되는데 솔직히 잘 못해주는 감이 있어요. 뭐 바쁘다 뭐 이런 핑계, 아니면 뭐 돈이 없어서 뭐 이런 핑계. 근데 그런 점이 참 미안하죠.
자기 하나 의지하고 왔는데 힘들고 고생하는데 고생한단 말 잘 안 하는 거 좀 섭섭했죠.
뚜리야 뭐 먹고 싶어?
또리예요.
귤, 귤 먹고 싶다는데?
아, 벌써 대화가 되는구나.
그렇게 부부의 하루가 저물어갑니다.
아, 부러워.
다음 날. 이른 아침부터 작업장은 무척 분주합니다. 아버님을 비롯한 가족들을 초대했기 때문인데요. 어서 들어오세요.
어, 추워 죽겠다.
음식부터 준비하는 진희 씨. 근데 이거 귤 아니에요? 귤을 곱게 갈더니 밀가루에 섞어 반죽하는데요.
어?
감귤 수제비라고 하는 건데요.
음.
음, 수제비 밀가루 반죽할 때 물 대신에 감귤 즙을 넣는 거예요.
감귤을 넣어 색까지 예쁜 수제비 반죽에 호박, 감자를 넣고 끓이기만 하면 감귤 수제비 완성! 압력솥 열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뭐예요?
이런 밥 본 적 있으세요?
귤밥?
노란 빛깔의 감귤밥!
어머.
보기만 해도 침이 꼴깍 넘어가고요. 이번엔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음식인데요. 옥수수, 피망 같은 갖가지 재료에 감귤과 치즈를 올려 구워주면 쫄깃쫄깃 상큼한 감귤 피자! 마지막으로 다양한 과일과 감귤에 마요네즈와 떠먹는 요구르트를 넣고 버무려 주세요. 손쉽게 할 수 있는 감귤 샐러드까지. 감귤로 차린 한상 어떻습니까? 뜨끈한 감귤 수제비 한 입에 감귤 피자도 쏙. 거기다 사랑하는 사람이 먹여주면
눈치를 보며 드세요.
제가 먹는 거랑 똑같아요.
<laughs>
아니, 어제 안마 해줄 때는 언제요?
내가 먹여줬잖아. 더 맛있습니다. 이러면 좋지.
아, 표현 좀 해주세요.
남편은 또 쑥스러워하네요. 에휴.
솜씨 이렇게 점수로 매겨주신다면 백 점이요?
아, 백 점. 아, 완전 백 점이죠.
그날 오후 매일같이 농장에만 묶여 있었던 부부가 오랜만에 바다로 나왔습니다. 뜻밖의 외출에 부부의 얼굴에선 웃음이 가시질 않는데요.
어떻게?
어?
어떻게 노력할 건데?
이야.
뭐?
내가 만들었어, 아까 가서.
남편 성훈 씨의 특별 이벤트!
음.
빨을
오늘을 위해서 성훈 씨는 며칠 전부터 반지 만드는 법을 배웠습니다.
아, 직접 만들었어요.
바쁜 농사철 시간을 내는 것도 어려웠지만 고마운 아내에게 세상에 단 하나뿐인 반지를 만들어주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이게 오랫동안 갖다 대고 있어야 없어져요.
왜 마음에 드세요?
어.
갑자기 눈물을 보이는 아내, 도대체 무슨 일인 걸까요?
결혼 반지도 안 해가지고 어머님이 결혼 전에 커플 반지라고 해주셨는데 살면서 여건이 안 돼서 금값 좋을 때 <laughs> 팔아버리고는 그냥 남편이랑 커플 반지 같은 것도 전혀 없었어요.
아.
그래서 그래서 <laughs>
지난 오 년 동안 결혼 반지 하나 없었던 부부.
아, 울지 마. 니 우니까 나도 눈물 나오잖아. 아, 진짜.
음, 아유.
아, 울지 마.
아내에게 미안했던지 남편도 눈물을 보이고 맙니다.
<laughs> 이제 반지 투정은 안 할 것 같아요. <laughs> 다른 투정 해야지.
앞으로 노력할게. 고치려고. 어?
알았어. 한 번 더 속아주시고.
<laughs>
어,
제주에서 만나본 감귤 부부의 이야기였습니다. 앞으로도 감귤만큼 새콤달콤한 사랑하시길 바랄게요.
네, 아, 저는 감귤을 정말 좋아해서 겨울방학에 가면 여덟 박스를 먹었거든요.
어, 네.
손발이 막 노래지곤 했었는데 여러 가지로 즐길 수가 있네요. 피자도 있고 밥도 있고요.
네, 뭐 감귤 좋은 거 아시죠?
네.
뭐 피부 미용에도 좋고
네.
네.
감기 예방에도 좋다고 하니까 제철인 감귤 많이 드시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순은 여기까지고요. 잠시 후 여덟 시 반에 생생정보통 플러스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생생정보통!